안녕하세요. 이 분 영상의 사무실랜드 캡틴입니다. 오늘은 지하 공장 겸 사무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공장 같은 경우는 호실까지 바로 앞에 주차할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사물 상하역에 매우 편리한 door to door 방식의 화물 전용문도 있는 지하 공장 겸 사무실이 있습니다. 실사용 이십사 평 사용 남짓하게 되겠고요. 오늘 임대 물건의 정보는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마곡점에 제가 자세히 기재해 놓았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의 썸네일 그리고 설명 더보기란 더 나아가서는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임대 물건 실사용 이십사 평 자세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의 정면에 연상이 되겠고요. 사무실랜드 마곡점이 입점한 놀라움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맞은편에는 대형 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세한 위치로는 지하철 구 호선 양천향교역에서 도보 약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인근에는 이렇게 미술관과 보타닉 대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제가 호실 바로 내려와 보았는데요. 화물 전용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전용 출입문을 이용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네모 반듯한 공장 겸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천정에는 냉난방기 시스템이 놓여져 있고요. 택스 가장자리로는 공조시설이 별도로 돼 있어서 창고 옆으로 일부 사무실을 꾸며서 직접 근무하셔도 무방합니다. 사람이 별도로 출입할 수 있는 별도의 문이 개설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면적이 실사용 이십사 평 면적이 되겠습니다. 임대가격 정보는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고요. 오늘 보신 매물 이외에 다양한 매물은 인터넷 검색 사무실랜드 하시면 제가 마곡점에 많은 영상을 올려놓았습니다. 많은 인터넷 검색 부탁드리겠고요. 방문 상담은 이렇게 현장에 오시면 주차 램프 옆으로 외부 복도가 있습니다. 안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면 사무실랜드 마곡점이 입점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 다음 매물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시청 감사합니다.